안녕하세요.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학능력평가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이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는 영 이상 a 이하이고 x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가 아래와 같습니다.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할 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제가 그림을 조금 색칠을 해놔서 다시 그려놨는데요. 큰 그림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? 이 넓이 전체 A, 영 이상 A 이하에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뭘 쓰겠습니까? 넓이 한번 쓰겠습니다. 확률의 총합은 일이니까 A 곱하기 C는 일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그러면 에이씨의 곱은 이하고 체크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이 조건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B 이하일 확률에서 B 이상일 확률을 뺐더니 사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. B 이하일 확률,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A라고 하겠습니다. B 이상일 확률, 이 부분의 넓이를 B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A 빼기 B를 했더니 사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뭐도 합니까? A 더하기 B는 일이라고 방금 체크하고 왔습니다. 변변 더해서 반으로 나눠주면 large A가 나타나겠습니다. 그러면 사분의 오니까 팔분의 오하고 나타나고, 그러면 large B는 팔분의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Large A 넓이 우리 구하기 너무 쉽습니다. 어떻게 구하죠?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C 해주겠습니다. 이것의 값이 팔분의 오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비씨의 곱은 몇이 나타나겠습니까? 사분의 오하고 챙기고 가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조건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. x가 루트 오 이하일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그림을 좀 색칠한 그림을 다시 또 그려와서 세 번째 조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색을 좀 칠해놨는데요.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. 뭘 하겠다는 거죠? 우리 이, 이 부분 넓이 몇이라고 했습니까? 이 부분 사분의 오라고 했습니다. 팔분의 오, 아, 죄송합니다. 이 부분 팔분의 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분의 일이다. 그러면 팔분의 사니까 루트 오는 이 b 왼쪽에 이렇게 있겠습니다. 그렇죠. 그런데 지금 뭘 쓰겠습니까? 이 넓이는 뭐라고 했죠? 이 넓이는 지금 팔분의 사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전체 넓이 닮음을 쓰고 쓰려는 중입니다. 이 전체 넓이는 팔분의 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 되겠습니까? 사 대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그러면 닮은 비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닮은 비는 루트 이 대 오, 루트 이 대 루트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어, 제가 닮은 비를 좀 써놨습니다. 넓이의 비가 사 대 오니까 닮은 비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제곱근에서 이 대 루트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닮은 비 루트 오 대 비하고 가겠습니다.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? 루트 오 대 비는 몇 대 몇이라는 뜻이죠. 이 대 루트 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b의 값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니까 이분의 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체크해 놓은 이곳에서 C의 값을 계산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C의 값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? 이분의 일 하고 나타나고 또 어디에서 A 값 구하겠습니까? 곱해서 이가 돼야 되니까 A는 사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 뭘 구하고자 했습니까? A 더하기 B 더하기 C 왼쪽에 좀 쓰겠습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사 더하기 B는 이분의 오고 그 다음에 C는 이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분의 육, 삼이니까 사에 삼을 더하니까 칠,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잘 쫓아오셨습니까? 이십팔 번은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의 성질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